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Oh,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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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Don't make me lose my mind.
<laughs> 까먹었다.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미안, 다시 하자.
도저히 다시 해야 돼.
어, 다시 하자.
한번 들어볼래?
아니.
아니, 안 들을래.
뭐가 예쁘다.
이거 식물도.
야, 안 쳐다보고 해도 돼.
이거 뭐야? 언제까지 쳐다봐야 돼?
Don't believe me, just watch.
이런 거 올리면 안 들어올 것 같지 않냐?
Don't believe just watch.
네 말 들어갔잖아.
뭐라고?
미친놈아.
야.
주는 표정이
어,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살리고 가자, 살리고.
살릴게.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무 때나 해.
그대 이러지 말아요. 찍고 있는 거야?
지금은 찍지롱.
끝이라는 얘기. 너무 힘들다. 근데 너무 힘들. 우리 이렇게 힘들게 걸어가는 것 좀 찍어줘.
그땐 즐거웠는데.
본인 얼굴도 좀 찍어줘.
더덜, 더덜.
본인 얼굴도 지금 심각해.
<laughs> 앞이 안 보여.
덕선아, 넌 어딨니? 내 목소리 들리니? 덕선아, 대답해, 덕선아!
왜 이러지?
아씨.
Baby.
아이고야. 오케이.
저래.
와, 형 진짜 존나 잘 친다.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야,
좋아, 좋아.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못 봐.
날 기억하, 날 기억하나.
뭐 하는 거야?
날 기억한 사람들은 지금
와, 나중에 보면 웃기겠다.
말처럼 그리 쉽진 않겠지. 그렇지만 난 준비가 된 것 같아.